진짜 맨 앞 아니었으면.
인기 사람은 줄 서겠네.
그니까. 아무, 많긴 한데, 기계가.
어, 근데 벌써 약간 쌓인 기계도 약간 안 되는 기계가 많은 것 같아.
응. 맞아. 아, 근데 이쁘다.
어, 핑크야.
그 이뻐. 에이. 여기 나오고 있어. 좋아, 좋아. 마그레브 타러 갑시다.
아, round trip이라고 딱 써있네.
아, 그러네. 가자, 가자. 아, 여기 써 있었어. Waiting area.
아, 그러네.
써 있었어. 그래서, 그니까.
이런, 이런 걸 처음 해봐서.
기다리고 있으면 문 열어줌. 야. 근데 마그레브 내려서 이 호선 가는 중. 여기, 여기.
어.
이거 같아.
아, 근데 여기는 금지인데?
아, 나오는 곳이구나. Exit네. <laughs>
아, 다행히 환승할 때는 짐 검사하지 않아도
아, 그니까. 다행이다. 이랬는데 막 반전으로 막, 짐 하세요.
갑자기 화날 것 같아.
그니까.
아, 어, 바로 간다.
아, 다행이다. 이동 끝. 와. 와.
팔 층이야?
어, 로비가.
아니, 지금 뭐야? 왔다 갔다 해서 삼십팔 층을.
와, 그러면, 그러게?
그러니까 지금 약간 삼십팔 층이라는 게 무슨 말이지? 일단 가보자.
다 아예 이렇게 분리된 거.
어.
오.
되게 괜찮은데?
어, 근데 진짜로 오키나와 그 급이야.
어, 아니 일단 크기도 그렇고.
그니까.
대박.
오. 근데 city view지?
어, 완전 city view.
음.
깔끔하고 괜찮아.
음, 좋은데?
응.
아, 문이 너무 특이하게 생김.
왜, 왜 얘만 이거야?
이거 그건가 보다.
바람 때문에?
따뜻하게. 어. 차지. 사람 진짜 개 많음. 우리 뭐였지? 보야, 보야절대 문자열?
어.
두 잔을 기다리면서. 뭐 하지? 여기 볼까?
그래, 구경하자.
아, 잠깐만.
이거 뭔데? 저 길다란 거 뭔데?
레이. 진짜 이거 뭐야? 빼빼로도 아니고.
뭔데?
아, 이게 약간 그 종류별로 다 있나 봐. 마라 종류별로.
아, 근데 되게 재밌겠다.
우와.
맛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해, 포장돼 있는데 왜 매운 냄새 나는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들고 가라고? 캐리어에 어떻게 넣으라고?
그니까. 그냥 우리가 해체해야 돼.
어, 그냥 봉투.
아, 근데 종류별로 다 있어서 한, 하나 정도는 괜찮겠다.
어, 이거 나쁘지 않다. 심지어 가격도 팔천 원?
그니까. 헐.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保温杯五折优详情咨询门店店员，数量有限，先到先得。
너무 귀여운데? 헐. 너무 귀엽다. 아니, 진짜 대박이야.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운 게 많네.
아, 없어요?
저게 만들어야 하는 컵의 수야. 아, 저기 위에 나오네. 레디. 우리 번호 있어. 일구삼. 어. 오, 오억 년 기다려서 받은 차지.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렸다.
배가 절현? 제일 맛있다고 해서 그냥 사봤고, 이제 티엔즈팡 갑시다. 어, 이제 배고프다. <laughs> 이제 배고프다.
아, 근데 맛있다.
음!
요즘 설탕인데도 그렇게 달지 않네.
오오오. 아, 그리고 그 자스민 향이 너무 좋다. Good.
밀크티 맛집이긴 하네.
음. 이게 카레비프고 이게 무슨 매운 국수? 아, 앞사람이 맛있게 먹어서 홀린 듯이 시킨.
그래도 블루보틀밖에 없는데 왜?
그러니까 엘에이 삼 대 커피, 서부 삼 대 커피.
어, 서부 삼 대 커피가 중국에서.
오픈 데일리. 풀 당기시오. <laughs> 아니, 그런 귀한 커피가 여기 있네. 여기 확실히 그런 무역의 메카긴 하다.
어, 그런 거 같아. 약간 전 세계 그런데 다 있는 거.
진짜. 어. 그래, 나도 얘를 아예 너, 너가 지금 말해서 처음 들어봤어. 블루보틀은 워낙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나도 서부에 갔으니까 이걸 먹어봐야 된다 해서 그때 먹어봤어.
응. 음.
블루보틀 우리나라에도 있으니까.
그치, 그치.
아니, 그러니까 이만큼 우유가 덜 들어갔다는 소리지?
어, 플랫 화이트니까.
<laughs> 가격은 똑같은데.
어.
아!
예뻐.
야, 딱 진짜 중국,
어, 오히려 여기 오니까 이제 그런 느낌 난다.
어. 여태까지는 언어로만 <laughs> 체감했는데.
어, 느꼈는데. 아, 이 토끼 사탕이 이거구나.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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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들이 많이 산다. 그 따, 따.
연유, 연유, 연유.
어.
어. 연유. 이거 맛있어. 여태까지 어느 나라를 다니면서 봤던 자석 중에 가장 예쁘다.
보지 못했던, 맞아.
어, 잠깐만. <laughs>
여기도 이런 데도 알리페이 결제겠지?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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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돼.
어. 아, 요거 일단 하나 집어야겠다.
아, 잠깐만. 얘 너무 귀엽다.
귀엽다.
이거 뒤에 봐봐.
헐, 뭐야, 이거 근데? 아, 개띠?
이거, 어어어. 이거, 아까 그거보다 훨씬 귀엽잖아.
난 돼지요. <laughs> 걔 너무.
이거 부적이래, 부적.
아, 헐, 귀여워.
오마모리 같은 거구나. 핸드크림.
진짜 좋은 뭔가 선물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이런 거 해다 주시면 진짜 좋아.
맞아. 큰 거 해도 되고, 어. 패키지가 진짜 이뻐. 이렇게 조그만 거 사면 여기 넣어줌.
조? 제이지.
이렇게.
조면 제이 아니야.
응.
보통 제이.
강아지.
아니야, 이게 꼭 이름이 아닌, 이제 적었으면 이름으로 해야 돼.
생화일까 아닐까.
아닐까? 봐. 자세히 보니까 아닌데 가까이 보니까 나무가 너무 작다.
아, 그러네. 조, 조화네.
어. 이파리가 너무.
저기 열심히 찍어주신다. 이 모습 찍어줘야지. <laughs> 네.
아니, 저 컵 위에 달려있는 거 봐.
뭐? 어머!
개 귀엽지 않아?
어머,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얘 어떡해, 너무 귀여워.
헐, 이렇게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이 피치가 진짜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장사 잘하네. 들어오자마자 시음해볼래요 하고 시음 내다 냈어, 지금.
어, 시음 지금 네 잔 했잖아. 무슨 숟가락? 저거?
홀린 듯이.
근데 저거 하나 남았는데?
근데 그래도 다 이뻐. 예전보다 확실히 다양해졌어. 예전에는 저 흰색 아니면 초록색 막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주인이 오셨다 오셨어.
이거, 이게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
맞아. 컨버스 스타일보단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응. 이거, 이거.
귀여워. 하늘색 너무 예뻐.
귀엽다. 하메이에 왔어요. 아니, 왜, 왜, 왜 줄을 서는 거야? <laughs> 왜?
뭐야? 아니, 일단 줄의 끝이 어디까지야? 너무 길면 안 돼.
맞아. 이거 진짜 이만한 쿠션이야.
미니 쿠션?
응.
괜찮다. 약간 휴대하기에.
그라메르시에도 있어.
어, 이거 파우더네?
파우더. 오.
괜찮다.
아니, 메포 파우더도 있고 픽서도 있어.
다 진짜 샘플이다.
그니까.
이월 파데도 저게 샘플.
트래블 세트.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상탈 컨디셔너, 샴푸, 바디로션. 근데 항상 이월에 오면 이런 날씨네. 상해는.
아무래도 좀 약간 바닷가 쪽이고 그래서 그런가?
응. 그러게.
뭔가 막 해가 그렇다고 막 아니 막 흐리고 눈 오고 비 오고 이건 아니.
어, 그건 아닌데, 그냥, 그냥, 어, 흐리흐리한 날씨.
약간 쌀쌀한? 아니 뭐 그래서 핑크 아예 컨셉이 딱 있네.
핑크.
진짜 라쏘가 그냥 안겨주고.
그니까. 라쏘랑 사진 찍어야 돼.
어 진짜 그 라쏘 있 있어 있어 있네.
헐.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거 왜 알이지?
이렇게 론 하나는 론, 해리는 해리.
아, 해리. 헤르미온도 왜 뺐어요? 아, 근데 여기 텀블러도 이쁘다.
어. 아 이거 뭔데?
대박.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그냥 토이야?
빗자루 아닌가? 꼬리?
아, 이거 소리나.
아 장난감 펫 토이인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헐, 귀여워.
카드 지갑도 귀엽네.
아, 나 너무 키링 진짜 미쳤다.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이거 탐난다. 이거 탐난다.
어, 이거 진짜 탐난다, 몬스터볼.
헐, 개 귀여워.
너 얼마니?
근데 아까 우리 봤던 거 저거다.
얼마니? 이백구십구?
엥?
이백구십구면 육천 원?
헐. 싸다.
너?
여기 있어, 인형이 쌈. 아, 향기 나는 거. 어, 귀엽다.
너 진짜 내가
이거는, 이거는 반칙이지. 이거 진짜 개 귀엽다.
어린이면 디즈니랜드에 메고 간다.
그니까. 당장 맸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짱 많음. 포토존. 하나였구나. 음.
이게 근데 사실 약간 일반 사람들이 <laughs> 살, 살만한 브랜드가 아니어서 그런 거야.
그치. 아, 근데 이쁘다.
어.
그, 이 매장 꾸며놓은 거.
그냥 약간 이렇게 겨울철한.
음, 그치, 이거 누가 입어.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매장이 많아도
그니까. 하긴, 맞다.
살 수가 없어.
이런 거는 이쁘다. 어머, 이거 귀엽다.
귀엽다, 이런 거. 액세서리 같은 건 좀 귀엽다.
음.
이런 건 할 수 있으니까.
그치, 그치, 할 수 있어.
반지도 귀엽다.
맞아.
완전 잘 꾸며놨.
음, 귀엽다. 이 정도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귀엽다. 치마. 근데 이게 원피스야. 이거 어떻게 입냐고.
응. 일단 너무 짧.
그니까. 근데 귀엽다. 어머.
진짜 여기서.
응. 완전. 어. 우와. 케이케이브이. 오예. 너무 귀여워. 그니까. 아, 여기다. 이거였어.
뭐야, 너무 귀엽다.
그치. 아, 근데 이거 말고 더 있을 것 같은데? 또 봐야겠다.
그것도 뭔가 매장마다 다른가 보다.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영상이 훨씬 이쁘게 나와.
아, 그러네. 훨씬 예뻐. 약간 흐려가지고.
어. 오. 어.
진짜 커, 그리고.
근데 이런 단단한 애들이 껴안고 자기가 좋아.
어, 맞아.
하루 종일 미니소만 다니는 사람들.
진짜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김?
근데 귀엽지 않아, 너무?
아, 너무 귀엽다.
억울하게 생긴 게 너무 귀여워.
억울하게 생겨서 귀여워. 아니, 얘가 이쁘다. 헐.
아, 뭐야, 키티 모자 쓰시나?
아, 귀여워. 아니, 이게 너무 귀엽다.
진짜 여기 훨씬 많긴 하네.
음. 아니, 너무 귀여움.
아니, 이게 강아지 꼴로 하기엔 너무 귀여운 거야.
그니까. 귀여워.
키링이 많아.
아유, 너무 귀엽다. 이거는 집에 하나, 사무실에 하나 둬야지.
어, 예쁘다. 이제 좀 해지니까.
그니까.
快来亲近。
와.
Welcome to 初冬天寒，茶香暖人心，快来寒川茶肆喝一杯暖暖的茶。
예쁘다.
여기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음. 진짜로. 너무 이쁘다. 가까이서 봐도 이쁘네.
네.
나왔다. 신세계 백화점. 케이크 마실 거야. 진짜 가쁜 수족관이야. 어, 뭐야? 신기해. 치즈 타르트, 에그 타르트 두리안 빼고 먹자.
나는, 난 릴리안 에그 타르트.
응.
이게 치즈. 그럼 에그 하나.
에그.
이게 에그네.
카라멜. 저 카라멜.
짠. 짠. 좋아, 좋아. 과육, 포도, 치즈퐁. 근데 뭔가 한국하고 비슷한 듯 다르다?
그리고 한국이 훨씬 비싸.
맞아.
한국은 육천 원 하지 않나?
근데 이거 지금 두 개 다 해서 육천 원이야.
그러니까. 내 기억에 오, 육천 원 했던 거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치즈퐁 추가하고 하면 진짜 그래. 이제 양꼬치 집으로 갑시다. 여기에서 양꼬치를 먹을 예정. 아, 맛있겠다. <laughs> 다 익은 거와 먹을 거. 소갈비살하고 콘.
초구이랑 오이무침이랑
어, 근데 신기하게 생겼어.
생이가 다 궁금해. 그지?
마라. 오이무침.
음, 오이 맛있다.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소가 더 살 것 같아.
빼야 되나?
헐, 짱 귀여움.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알리페이만이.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몇 년 만에 오지? 아무튼 대학생 그것도 초반도 아니야. 거의 한 말쯤 왔다가 그때는 알리페이가 뭐가 없었어. 근데 이제는 알리페이 없이는 방금 실시간으로 불 꺼지는 현장을 봤다. 아니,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아, 라쏘 진짜 고민됨. 딸기향 나고.
어, 그러네.
아, 어떡하지? 그것 좀 잘 안 나. 얘가 좀 잘 나. 마지막에 있는 애. 응.
마지막에.
얘가.